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9월 11일 수요일입니다. 날씨가 무덥습니다. 태양도 아주 햇살이 따갑습니다. 폭염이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야간에도 열대야 현상은 가시질 않습니다. 조금 선선한 것 같다가 다시 또 26도 이상으로 올라가는 그러한 상황. 그래서 새벽에 잠들이 많이 깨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은 사회, 지금 현재 헌정질서가 파괴되고 있고 법치가 무너지고 있는 그러한 시점입니다. 어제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항상 기쁨과 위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부지런히 또 여러 가지 일정 소화하면서 잘 보내고 있습니다. 다선의 오늘도 또 열심히 노력하기 위해서 여러분과 만나 뵙습니다. 오늘 시창작 토크가 776회입니다. 시창작 토크 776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건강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루하루 모든 것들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근데 크게 변화되는 건 없습니다. 여전히 의대, 의료 관련 대란은 지속형이고 의료 붕괴 사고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응급실 뺑뺑이는 연일 계속 이어지고 있고, 그로 인해서 어제는 어린아이 탈창을 제대로 또 치유하지 못하는 그러한 뺑뺑이 사고가 또 있었습니다. 결국 치료를 하긴 하였는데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오늘 미국 대선, 트럼프와 해리스의 오늘 방송 토크, 방송이 오늘 지금 이 시간 현재 미국에서 TV 토론회가 실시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항상 그러한 부분 저러한 부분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우리 자신에 대한 생각과 삶에 대한 명확한 방향입니다. 정체성을 꼭 지키시고 또 멘붕에 빠지지 않도록 정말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생각을 굳건히 지키셔야 되는 그러한 필요성이 있습니다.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프지 말아야 된다고 하니까 아프지 말아야 됩니다. 병원에 가지 갈 일을 만들지 않아야 되는 조심성이 필요한 추석 연휴 직전에 이제 오늘 수요일입니다. 다음 주 이제 며칠 안으로 훌쩍 다가왔습니다. 예, 사흘, 나흘, 나흘, 다흘, 나흘, 닷새, 앞으로 닷새면은 추석입니다. 하여튼 고유의 명절이라고는 하지만은 우리가 즐거울 수도 또 일가 친척이나 주변 가까운 분들, 자주 왕래하지 못했던 귀해 소중한 분들 또 뵐 수 있는 그런 시간들 잘 각자 가지시고 조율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덩이 괭이밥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덩이괭이밥 다선 김승호. 피어난 꽃에는 이름이 있고 바라보는 눈에는 설렘처럼 다가오는 애틋함이 있습니다. 저마다 삶의 목적이 있듯 살아갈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 인생입니다. 풀 한 포기도 자연 속에서 거저 나는 것이 없듯이 우리의 인생도 그냥 왔다 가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한 번쯤 꼭 해보아야 할 것이 있고 하고자 했으면 이루어야 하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우리도 꽃처럼 자연 속에 피어난 꽃이 되고 사랑이 됩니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나는 무언가를 해보고 싶다라는 어렸을 때의 꿈이 있었죠. 그 꿈대로 세상을 살아가고 차곡차곡 잘 이루어서 그 꿈을 성공으로 이끄는 이가 있는가 하면 또 살아오면서 계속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이것저것 하다가 결국 또 어떠한 부분에서 자신에 걸맞는 자신의 생각, 삶에 걸맞는 일에 또 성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그것이 또 반대적으로 항상 무엇을 해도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해왔던 일도 성공의 자리에서 실패하는 이도 있습니다. 그것이 인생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은 날마다 피는 꽃처럼 항상 밝게 활짝 피어나 누군가에게는 웃음을 주고 기쁨을 주고 미소를 줄 수 있는 그러한 삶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저 자신도 역시 그러한 생각들에 많이 고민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도 기쁨과 위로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이 무더운 폭염이 있는 9월도 잘 견뎌내시고 이겨내시는 꼭 건강에 유념하시기를 기도하면서 오늘 또 시창작 토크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아차, 시창작 토크 한마디 할까요? 사랑은 말로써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행위로 이루어집니다. 근데 그 사랑에 대한 가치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에 따라서는 그 또한 상대성의 방향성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오늘도 그러한 방향성을 잘 잡고 다툼보다는 화해하고 이해하고 또 함께 보듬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적인 그런 여유를 좀 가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글 한 편 써보시는 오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